어, 안녕하세요. 우리 연세신통 티비를 또 애청해 주시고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 이제 또 날씨도 춥고 요새 우리 병원에 오신 분 중에 이렇게 근육이 많이 뭉치거나 뭐 쥐나거나 뭐 이래서 고생하셔가지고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가 물론 치료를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자가적으로 좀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하죠. 언제나 병원에 오기 전에 본인 스스로 관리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어떻게 관리할지 제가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근육에 필요한 영양제, 근육을 관리하기 위해서 어떤 걸 드셔야 되나 이런 부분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몸에서 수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근데 수분이 또 가장 필요한 게 근육입니다. 그래서 이제 근육의 수분이 적으면 근육은 조금 더 뭉치려고 그러고요. 근육의 이제 어, 세포 안과 세포 밖에 어, 전해질 농도를 잘 조절 못함으로써 예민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추울 때 의외로 물을 적게 드세요. 날씨가 춥다 보니까 물을 좀 적게 드시는데, 추운 날씨에 의해서도 근육이 뭉칠 수 있지만 자기도 모르게 좀 미세하게 오는 탈수, 이게 근육을 잘 뭉치게 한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몸도 따뜻하게 하시려면 물을 좀 드셔야 되고요. 여러분들이 적절히 운동을 해서 하루에 한 번 정도 땀을 낼 수 있는 거, 그거 되게 중요합니다. 수분이 또 많아야 땀을 내고, 해서 물을 꼭 드셔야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 근육에 상당히 이 안정성에 도움되는 물질이 마그네슘이라는 물질입니다. 마그네슘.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이제 뭐 눈이 안면이 떨린다든가 우리가 안검 경련이라든가 뭐 종아리가 자꾸 뭉친다든가 이러면은 꼭 마그네슘을 드셔야 됩니다. 마그네슘. 그래서 이제 마그네슘은 요새 마그네슘 제제도 있고 뭐 처방을 받을 수도 있는데, 자가적으로 이제 마그네슘이 많이 드는 거는 주되게는 이제 바다 쪽에서 나오는 이제 물질들이죠. 그래서 이제 뭐 해조류가 많이 들으니까 우리가 뭐 김도 드셔야 되지만 좀 더 많이 들은 거는 미역이나 다시마 이런 쪽으로 해서 좀 그런 거를 좀 자기가 근육이 잘 뭉친다 그러면 좀 꾸준히 드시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습니다. 마그네슘은 좀 많이 들어올수록 되게 좋아요. 에너지 대사에도 좋고 근육도 안정화시키고 그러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합니다. 또 하나는 이제 여러분들이 좀 드셔야 되는 게 칼슘입니다. 칼슘. 마그네슘과 칼슘이 다 동일하게 이제 근육에 도움이 돼요. 이제 칼슘은 실적으로 근육의 수축에 도움되는 물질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근육의 수축에 도움되니까 근육을 뭉치게 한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근육이 뭉친다는 건 뭐냐면 효과적으로 근육이 수축했다, 이완됐다 이런 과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오히려 뭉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칼슘이 들어와야 되고요. 칼슘이 들어와야 효과적으로 우리가 이제 근육이 잘 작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칼슘이 많은 것도 또 바다에서 나오는 우리가 멸치, 멸치가 이제 칼슘이 많겠죠.
우리가 이제 칼슘을 뭐 약으로 드실 수도 있습니다. 약으로 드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약간 위장장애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통 멸치라든가 뭐 사골국물에도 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보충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고, 근데 이제 우유에서 칼슘을 보충할 수도 있는데 우유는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유당불내성, 그러니까 우유를 잘 소화를 못 시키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 칼슘이 효과적으로 몸에 안 들어오니까 우유가 드시면 뭐 예를 들어서 배가 부글부글 한다든가 뭐 설사를 좀 한다든가 그러면 우유로 드시는 칼슘은 이렇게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멸치나 이런 쪽으로 작은 생선, 뼈째 먹는 거 이런 쪽으로 드시는 게 좀 더 좋고요. 또 이제 마그네슘과 칼슘 이렇게 복합 제제들이 있어요. 약으로도. 그럼 마그네슘, 칼슘, 비타민 D를 같이 드시면 좀 더 도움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는 근육이, 근육이 이제 이 질이 좋아지려면 오메가쓰리가 되게 중요합니다. 오메가쓰리. 오메가쓰리는 실적으로 항염 작용도 있어요. 근육이 자꾸 이제 어떤 뭉치는 원인은 거기에 미세한 염증이 많아서 그러고, 또 오메가쓰리가 이제 혈액순환을 좀 개선시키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혈액순환도 개선시키고 염증도 좀 줄이는 작용도 하고, 근육이 또 이렇게 부드럽게 움직여주려면 오메가쓰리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당연히 오메가쓰리는 뭐 등푸른 생선, 그 다음에 뭐 연어라든가 뭐 송어 이런 쪽으로 이제 차가운 데서 나오는 생선들이 좀 더 오메가쓰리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메가쓰리를 좀 충분히 이제 그런 생선을 드셔도 되고, 자기가 이제 생선을 잘 못 섭취한다면 꾸준하게 오메가쓰리를 캡슐로 된 거를, 어, 섭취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오메가쓰리는 산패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싱싱한 거를 좀 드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한번 캡슐을 터뜨려 봤더니 좀 누린내가 난다든가 이런 경우는 좀 좋은 게 아니고요. 약간 산패가 됐다라고 생각하고 그런 경우는 좀 좋은 오메가 아니니까 한 번은 오메가쓰리를 사면 이렇게 한번 캡슐을 터뜨려서 냄새를 좀 맡아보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비타민 비십이입니다. 비타민 비십이. 그러니까 열두 번째 비타민 B군이죠. 근데 이제 비타민 비십이는 실적으로는 근육보다는 약간 근막에 많이 작용을 해요. 근막. 이 팔이 이제 근육이라 그럴 때 이 팔을 싸고 있는 이 옷, 옷이 바로 근막입니다. 근막하고 근육하고 이렇게 늘어붙어져 있다면 근육이 효과적으로 움직일 수 없고 자꾸 뭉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근막이 뭉치는 분들을 보면 이렇게 팔도 그렇고 뭐 종아리도 그렇고 약간 몽글몽글하게 우리가 그걸 젤로시스, 겔처럼 이렇게 뭔가 몽글몽글 뭉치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경우는 이제 비타민 비십이를 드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비타민 비십이는 영양제 중에도 비타민 비십이가 있지만 실적으로 고기, 고기에 이제 우리가 육류, 살코기 있죠. 살코기. 살코기에 또 비타민 비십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렇게 드셔도 되는데, 살코기를 그냥 먹는다고 좀 비타민 비십이가 잘 흡수가 되는 건 아니고요. 약간 이 살코기가 들어와서 산에 의해서 적절히 작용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약간 고기를 드실 때 좀 더 감식초라든가 무슨 이제 뭐 사과식초라든가 이런 식으로 식초를 이용해서 위에서 좀 잘 흡수하게 드시면 좀 더 비타민 비십이를 자연스럽게 흡수하는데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 비타민 비십이는 결국 위에서 흡수가 되기 때문에 종종 이제 위암으로 위를 절제하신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좀 비타민 비십이가 잘 흡수가 안 됩니다. 그런 경우는 병원에 오셔서 비타민 비십이 주사를 맞는 게 오히려 되게 중요하고, 이렇게 지속적으로 비타민 비십이가 모자라신 분들은 약간은 빈혈도 잘 오지만 또 이렇게 근육, 근막 이런 데가 잘 뭉쳐서 고생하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이런 비타민 비십이를 잘 흡수해서 관리하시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겨울철이기 때문에 좀 날씨가 추우면 근육이 잘 뭉치니까 따뜻하게 해주시고, 물을 지속적으로 흡수해 주시고, 그 다음에 마그네슘하고 칼슘, 오메가삼, 그 다음에 이제 비타민 비십이 이렇게 영양성분을 잘 드셔서 어디도 뭉치지 않고 부드러운 근육으로 잘 지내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예, 연세신통티비 여러분 구독해 주시고요. 여러 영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참조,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